이렇게 그거를 계속 끝까지 해야 돼요.
제일 힘든 거 잡으셨다.
아까 우린 삭지 이런 것만 했으니까.
다른 거는 산석이나 벽돌자기는 흙을 밖으로 뺐는데 이거는 기경하는 거예요.
구경만 해.
네.
구경.
흙을 엎은다는 것을 기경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군요.
근데 저기 앞에 사람들이 하더라.
지금 여기서
근데 잔디는 지면에서 놨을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것은 그냥 땅을 뒤집어주고 고르고.
그러니까 예. 아, 저쪽에.
아, 예, 저기.
아니, 그 자리에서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얼추 판들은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자, 이런 거 뽑아서 버리고.
약간 20g 정도 복합비를 줘야 돼요.
이게 20g.
예, 현실감 있죠. 예.
탑에다가 이렇게 비료를 넣어가지고, 예.
예, 비를 줄 때 탑으로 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가 먹고 싶은 거야, 그거?
예.
하고 나서 레이크를 한 번 더 해주세요.
복합 비료는 한 손으로 뿌려주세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돌이나 이물질 보이면 그런 것들을 항상 이렇게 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많이 치워주는 모습도 중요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수평을 대충 잡아놓고 나서
떨어지겠어.
이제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걸로 안 해요?
그냥 대충
돌려, 돌려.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
가운데가 낫다. 가운데가 나죠.
전면식재 또 보세요. 얼른 오셔서. 이제 전면식재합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그거는 그거 뭐예요? 다른 거예요.
전면 식재.
너무
어긋나기.
어긋나기 맞아.
한술떼기.
어긋나기가 맞네.
이게 100% 식재예요. 전면식재가.
이게 어긋나기가 이게 제일 많이 나오죠.
이게 전면.
네. 그거 그 다음에는 가운데다 놔야 돼요.
이제 그 다음 가운데 놔야 돼.
아니, 때와 때 사이.
아니, 이 사이 이런 식으로 넣어라.
십자로. 아니, 예.
예, 그렇죠.
아, 이런 식으로 넣고.
네네.
오케이, 오케이.
갯벌처럼.
저 여기 전면 식재라요.
두 손으로 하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이거 할 때는. 딱딱 두 손으로 딱딱 눌러주는 게.
뭔가 좀 약간
그죠? <laughs> 뭐 일을 한 것 같잖아요. 뭔가를 한 것 같잖아요.
손이 약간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할 때마다 좀 치워주면서 좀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양쪽으로.
고수처럼.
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도 흙을
됐어요. 그만하고 이제
흙을 덮어야
뿌려야 돼요. 흙을 줄눈 사이사이에 이게 흙을 흙 뿌려주세요.
이걸 이제
흙 뿌려줘요.
전체적으로 뭐 어차피 잔디 위에도 뿌려도 되니까.
네.
그래갖고 막 삽으로 때리던데 이제.
이제 때려야죠. 마지막에.
삽으로 때려. 볼까요?
저는 그 때리면 다 죽어본 줄 알았어.
불 이제
아이, 그 뿌리가 안 떠요.
네.
그리고 나서 손으로 이렇게 줄눈 사이사이 하면서 이렇게 만져주고 나서,
뿌리가 안 뜨고 뿌리가 박혀. 겨울이면 다 죽어버려요.
이제 만져주고.
뿌리가 떠가지고. 그 공극이라 그러더만.
여기는 옆에 흙을 덮을 필요는 없네요. 얘는 뭐 밀리는 게 없으니까.
예, 여기는 예, 땅이 지면하고 똑같으니까.
그냥 여기 이것만 보이게.
조금씩만 몇 장씩만 보이게 하면은
예.
줄눈이 보여야 돼요.
줄눈이 보이면 좋죠. 줄눈이 보이는 게 좋아요. 돌 같은 거 좀 치워주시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하면 줄눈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삽으로 때려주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에.
덕질하세요.
삽으로
이쪽으로 나오십시오. 위험합니다. <laughs>
때려주세요.
예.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닌가? 살짝.
아니 원래 뭐 60에서 80kg 정도
네.
그러니까요, 나도, 예.
눌러줘야 된다면.
이건 세게 때려요.
잠깐 한번 줘보십시오.
이거 잔디 같은 경우는 거의 100kg 가까이.
자, 방금 그거랑 이렇게 한다는 거죠. 아우.
안돼 안돼 안돼.
아,
그렇게 때리면 안 돼요, 안
안돼
예를 들어서
돼.
안돼.
요 정도로 한 60, 60, 70km면 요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폭탄을.
근데 때리는 걸 보면 그렇게 세게 때리면 잔디가
아, 요거는
아니 눌러줘야
움직이면
실제 잔디가 아니기 때문에
돼. 눌러줘야 돼.
안 돼요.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살살 내리면 이렇게 살살 살살 밟아주기도
방금 좋은 거 보셨어요. 아니,
그렇게 때리면 안 돼요.
하고.
그래 때리면 안 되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너무 스무스하게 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원래는
그럼 한 요 정도?
그렇게 하면 작업하는 거 다
이게
그러면
아, 눌리가면
잔디가 움직이지 않게 때려줘요.
이탈하잖아. 예.
눌리가면 날까 이거.
애써 작업해놨는데.
잔디가 움직이면 안 돼요. 잘 해놨는데 잔디를 이렇게 움직여버리면 안 되고.
예.
새로 하려면 엄청 힘들어요. 시간 부족해.
요거는 지금 샘플이잖아요. 일반 잔디 그렇게 돼야지.
그러면 천장 선생님께서 하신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될까요?
그죠?
예,
결국에는?
네.
신용만 하세요.
그리고 나서 때리고 나서
그것이 이제 말을
나도 6, 70km 그 소리를
이렇게 밟아줘도 돼요.
들어 때립니다.
듣고 속으로 아, 요 정도로.
원래 이제 식재할 때는 그렇게. 이렇게 예, 예.
어긋나게.
예.
때가 너무 높이가 안 맞으면 좀 수평 좀 해주시고. 이거 앞에가 좀 높은 것 같아요.
네.
세 번.
얘도 망치로 때려요?
아니요, 손으로. <laughs> 왜냐면 줄눈과 때와 때 사이가 너무 간격이 넓으면 혼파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야 하거든요.
얘도 여기 줄눈하고 맞춰서.
네, 줄눈에 맞춰서.
그럼 얘는 거의 땅을 안 판다고 봐야겠네요. 그냥 뒤집기만, 예, 뒤집기만 한다고 봐야겠네요.
얘는 땅 안 파고 그대로 비경만 하잖아요. 이게 뭐라고요? 어긋나기 식재는 50% 식재하는 거예요.
50% 물.
이게 이제 다 안 하고 어차피 이게 몇 프로 터진대.
면적이 50.
아, 면적 50%.
한 줄만 더 하고.
네, 이걸로 마무리.
이시 어긋나기.
이렇게 많이 안 하고 전면 식재를 잔디 심으면 다 전면 식재.
어긋나기 식재 어떻게 한다고? 한 줄만 50% 저렇게.
자, 때, 여기도 뭐.
덮어야죠.
그리고 나서 또 흙을 이제 또 부으세요. 이 돌도 좀 치워주시고. 여기는
얘 지렁이가 죽었네.
400 맞아.
한 대 맞았네.
근데 오래된 거 좀 말리고. 흙을 여기도 좀 덮어보세요.
더 덮어야 돼, 이거.
50%일 때는 흙이 더 많이 들어가요.
예. 얘도 잘못하면.
이제 잔디를 이제
잔디가 보이게 좀.
그리고 이 집에서 지집으로 또 두드려야 되고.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은 6m 주고요.
네, 6m. 네.
다 외웠다 이제.
6m.
피부병
자, 이음매 식재가 있는데 이음매 식재는 때와 떼장 사이에 한 3, 4cm, 5, 6cm 문제가 나와요.
한 대 또 몇 대 쳐주십시오.
네? 뭐라고요?
한 5, 6cm로 한번 한다고 생각하고 떼장과 떼장 사이에 간격이 네, 문제가 몇 cm 떼라고 나와요.
5, 6cm 뛰어갖고.
이음매 식재가.
한 줄 떼기, 한 줄 떼기.
그거는 70%도 있고 막, 예. 이게 보면, 막, 예. 이게 보면 아까와 똑같이 저 전면 식재와 똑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많이 띄운다, 그 말이야.
이렇게 삐만큼, 문제만큼 여기 간격을.
예.
한번
그게 문제에 주어져요? 몇 센치 띄라고?
문제 주어져요. 예. 한번 이음매 식재하고 줄대 식재까지 하면 때가 끝나거든요.
방금 전면 그 식재하면서 그 간격을 그런 어떤 제한을 주면서 전면 식재하라 그 말이에요.
1cm.
전면 식재는 무조건 1cm.
1cm.
아, 그래요?
100%예요. 100%.
방금 전에 그러면 3, 4cm 이음매.
그거는 이음매 식재.
잠깐만요. 우리 이음매 안 했잖아요. 지금 어긋나기.
하나 빠져, 하나
이음매 해야 되죠, 이음매.
왜?
한 장 더 있어.
이음매.
이제 이음매 이제
안 끝났고, 이음매 식재까지.
이음매 한번 해보세요.
하셔.
이제 3, 4cm 띈다고 생각하면 떼보세요.
한 4cm?
4cm.
아까 전면에서 3, 4, 예.
4cm, 그 몇 cm? 네, 그 정도 생각해.
여기는 처음부터 여기 다 떼고 시작을 해요.
아니요, 처음에는 다 붙이고.
붙여, 붙여, 붙여.
처음에는 붙이고,
처음에는 붙이고, 그 잔디 사이로.
앉아 붙여, 앉아 붙여.
완전히 붙이고.
이거 포인트.
중요한 질문을.
<laughs> 예, 포인트.
중요한 질문을 해줘서 고맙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해요?
<laughs>
거기도 똑같이 이제 3, 4cm 떼야죠.
아, 이렇게요?
중간에.
중간에, 중간.
중간에,
이렇게?
네, 그렇게.
네네.
사면은 전부 다.
아니요.
내가 간격만 찍어서.
이제 잔디가 지금 제일 앞부분이 좀 높아요.
예, 예.
지금, 아, 얘가 머리가.
여기는 여기가 좀 높아요.
머리가 땅.
그래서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게 이음매.
네, 이음매 식재. 이건 한 70% 정도.
3, 4cm 아니면 거기에 더 주어진다 그거죠. 그 띄는 간격을.
예, 이음매 식재.
그렇지 안 주어지면 3, 4cm 정도로만 띄어갖고 되는 거예요.
아니요, 항상 문제는 이음매는 주어져요.
항상 지어져.
예.
예.
거기도 제일 예, 바깥으로 바깥
딱 끝에 붙여야 돼.
딱 붙여야지, 딱.
예, 그러면 잣대를 들고 가야겠네.
잠깐만.
아니, 감은 그냥 감으로 하시면 돼요.
대충, 대충 감으로 하면 되지.
감으로 해야죠.
딱 붙여야 되겠네.
안 되네. 여기 조금, 응.
줄자 있으니까 줄자 놓고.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이것도 이제 흙 넣고 부으면 되고, 마지막으로 줄대식재.
줄대.
줄대식재는 이게 잔디가, 이 큰 잔디를, 예.
여기 있잖아요. 쪼개진 거.
그러니까 설명하려고. 여기 큰 잔디를, 잔디가 지금 0.3 곱하기 0.3 곱하기 0.3이잖아.
아, 그게 얘기구나.
0.03이잖아요. 이게 원래 크게, 근데 여기다 몇 개 안 들어가서 좀 적은 걸로 보여드렸는데, 이거를 줄대식재는 3개로 나누던가 2개로 나누던가 이렇게 나눠가지고 줄로 심거든요.
네.
그러면 이 떼짱 그러면 이거를 제가 이렇게 나눠놨거든요.
여기 나눠졌구나.
그리고 또 이거는 절반인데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줄로, 이건 붙여서 심어야 1cm만 띄고 거의.
아, 원래가 작업할 때도 이렇게 잘라서 쓰는 건가요?
네, 잘라서 줄대식재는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한 뼘 정도 띄고 그 다음에 줄로
뼈.
꽤 많이 뛰네요.
10cm, 15cm 막 그럴 거예요.
학교 정도.
이런 식으로. 항상 깔 때 이게 수평, 따둑따둑이 제일 중요해요.
잔디 살 돈이 좀 부족한 사람들.
아, 진짜요?
<laughs>
이런 식으로 깔고 나서 흙 깔고
산에 같은 데는
그 다음에 이제 씨로 파종하는 거예요.
하면 돼.
뿌리가 안
예?
씨로, 씨만.
조금만
이제 잔디 파종 하게요.
뿌리게 약간 놔둔.
이제 파종.
파종. 파종? 그러면 한 2년 지나면
이거 이름이 금방 뭐라 그랬어요?
줄대식.
줄대식재.
전면.
이제 잔디 파종도 한번 흙을 뒤집어 보세요.
요것도 한 20cm 뒤집어야 돼.
비경. 네, 20cm 비경.
20cm.
네.
자신 있는 20cm.
네.
아, 그냥 뒤집어 만나요?
뒤집어 그냥.
예, 비경.
아,
그 자리에서 뒤집어요.
아, 다 다.
아, 흙이 좋아서.
흙이 좋으니까 뭐.
아, 이거야.
전체적으로 다 기경한 다음에 그러니까 할 때 그 모션이 방금처럼 보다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이렇게
그렇게 한 건 기경이 아니라니까요.
지금 이런 작업을 할 때 한 개인만
펴가지고 이 자리에다 이렇게 엎은 거야.
아,
이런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아니죠.
박갈대기 한다고.
이렇게 이런 모습들이 더 중요해요.
한 조다면 한 조에 10명이다면 그래요.
아니, 혼자서 일어나야 돼.
그러면 10명이가 각각 다 하는 거죠.
액션을 줘야지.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동시에 동시에.
그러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있는데, 그러니까 나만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점수를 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나의 작업만 그냥 쭉 하고 있으면 돼요.
이제 레이크로
이제 그 사람 배우고.
레이크.
삽은 항상 이렇게 해요.
아니.
항상 쓰고 나서 이렇게
맞아. 좋은 것 같아. 맞아. 실수할 때 안 보면 되니까. 맞아.
거의 많이 나온다.
하고 나서 여기에도 복합비료 20g을 줘야 되니까 컵에다가
손으로.
컵을,
아.
비료를 해가지고 손으로 골고루 주세요. 20g, 20g.
아, 손으로 줘야 돼. 아, 가로 세로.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주면은 훨씬 뭔가를 주는 것 같지.
가로 세로. 아, 가로 세로. 예.
복합비료 줬으면 이제 레이크로 한 번 더 왔다 갔다. 삽은 뒤집어 놓고.
살짝만. 예. 살짝만 뒤집어주라게.
네, 이제 왔다 갔다만 해야 돼. 그런 식으로. 불만 보이게.
이거는 살짝만.
네.
이제 골고루 이렇게 간다고.
이제
지금 찍고 있으니까 정성을 들여서 하세요.
얼음이 골고루 들어가.
하고 나서 이제 잔디를 씨앗을 주기 전에 이걸 한번 때려줘요. 근데 깊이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한 것 같은 같기도 하는데 삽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때려줘요.
삽으로 또 때려야 되겠네.
토닥?
네, 토닥토닥.
이건 토닥토닥이죠.
네, 네, 이렇게. 그보다 살짝 더 강하게 해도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흙에 거기다가 이제 잔디 씨앗 삽에다가 잔디 씨앗 파종, 씨앗 거기 좀 더 해야지.
씨를 뿌려야지.
거기다가 이제 흙을 그만큼
섞어.
섞어 하고 섞어가지고 반은 가로로 반은 세로로 골고루 뿌리게 하니까 이걸 물어보거든요.
아, 이게
골고루 일자로 가로로 반은 가로로 또 반절은 세로로.
반대로 서서 해주면 돼.
보이는 거 다 해요. 또 부서보지 말고.
삽으로 하면 안 되고 다 손으로.
밖에다
아까 뒤로 롤러로
여기에 0.65라고 적혀 있어.
지금 씨앗이에요.
네, 씨앗.
흙이 아니야.
요 높이하고 요 높이가 0.65니까 0.65로 맞춰줘라고 했잖아요.
정성스럽게.
근데 잔디씨를 흙하고 섞어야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레이크로 2, 3cm만 아까처럼 살살 씨앗이 오르고 내리고 하게 살살 긁어야 돼. 너무 그거 지금 세게 긁은 거예요. 흙이 더 약하게. 그렇게. 줄만 긁는다 생각하고 긁어야 돼.
맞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또 여기를 삽으로 때려주거나 밟아주거나 롤러로 이제 이게 잔디 파종일 때인데 롤러 이게 잔디일 때는 아까 60, 70이 그보다 좀 더 크더라고요. 롤러가 한 100kg 정도, 120kg 정도 되고 파종일 때는 너무 무거운 걸로 하면 그러니까 사람 몸이 60kg나 80kg 그거를 물어보거든요. 롤러가 몇 킬로냐 그거를 물어보면 대답해 주시고.
무조건 한 80kg 이야기해보면 되겠구나.
네, 우리 몸무게 생각하고 보통 그럼 이제 살짝 때려.
50kg.
우리 물을 줄 때 어떻게 주냐고 또 물어보거든요. 여기도 물은 6리터인데 이제 이게 잔디 씨앗이 안 날아가야 되니까 수압은 약하게 물방울은 작게. 그리고 그거를 또 말씀드리죠.
물조루로 주면 안 돼요.
물조루로 주는데 이제 말로 물어봐요, 말로.
그것이 가장 방금 말씀하신 이게 말씀하시는 게 날아가지 않게 부드럽게 하는 게 물조루가 제일 좋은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파종아. 물은 몇 리터 준다고요?
6리터.
6리터. 물 어떻게 준다고요?
수압을 약하게.
수압을 약하게.
네. 이렇게 하면 구익하는 문제는 다 끝난 것 같아요.